안녕하세요. 지율티비의 지율입니다. 오늘은 만들기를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만들고 있어요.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약간 핑 그거 약간 색깔도 넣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물감을 조금 섞어봤습니다. 자, 완성품은 여기 있고요. 하루 정도 책상에다가 말리면은 손톱으로 살살 긁어내면 나옵니다. 이걸 제가 발명한 거라 좀 더 좋습니다. 요즘 뭡니까 진짜. 요즘은 휴대폰 케이스 내가 꾸미기잖아요. 그래갖고 직접 만들어봤습니다. 요거는 로켓 모양. 어, 요렇게 로켓 모양도 만들어봤어요. 그리고 동그라미에 구멍 난 것도 좀 해봤습니다. 거칠거칠하게 만들기도 해봤어요. 약간 제가 포인트를 내주기 위해 가지고 제가 로션도 준비해가지고 발랐거든요. 이렇게 로션 준비해서 바른 겁니다. 포인트로 바른데 그거죠. 포인트로 발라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사실 제가 중간에를 딱 뜯으려다가 다 빵꾸가 나버렸습니다. 괜찮아요. 요거 아빠가 초록색으로 해달라 그랬거든요. 근데 초록색 못, 한 가지 색밖에 못 해가지고 제가 병이 한 개밖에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크게 해드렸어요. 자, 팁! 로션 바르면 됩니다. 요 로션. 좀 걸, 덜 굳었을 때 한 이틀 정도 굳히면 되고요. 하루 좀 지났을 때 조금 발라주시면 됩니다. 하루에 다 굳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. 좀 작게 하는 경우가 하루에 굳어버리는 경우라서 크게 하신다면, 요 정도로 크게 하신다면 이틀, 이틀치로 끝날 거고요. 요 정도 크기로 하실 건 하면 하루, 하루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한 오후, 아침에 했다면 오후에, 오후쯤 되면은 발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어떻게 색깔 넣었냐, 바로 강의 들어갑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샤미 그거 수채화 물감으로 했습니다. 샤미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비쌉니다. 와. 와. 저는 여기 분홍을 섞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. 자, 준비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목공, 어머, 뚜껑 날라갔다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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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어. 뚜껑 씌울게요. 다이소 가면은 요 만능 본드라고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요 만능 본드를, 어, 잠깐만요. 아, 됐다. 제가 여기가 한 손으로 안 잠겨갖고. 어. 만능 본드. 뭐 색깔 하실 거라면 물, 물감. 색깔 하실 거라면 물감. 특히 샤미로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은 수채화. 자, 그리고 색깔 하실 거라면, 잠깐만. 색깔 하실 거라면 면봉. 그리고 요런 작은 병에다가 딱 면봉으로다가 딱 이렇게, 딱 이렇게 짜면서 이렇게 들어갔고, 여기다가 딱 맞는 본드 여기다 탈탈 넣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물감 묻어있는 채로 조심해서 섞어가지고 이걸로 모양새 잡아주고 안에 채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제가 발명한 거라서 더 좋습니다. 요거는 부모님께 드리려고 합니다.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한번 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율티비 안녕!